자, 오늘 이제 우리 프리가가 2.98입니다. 콜이 2.98 넘어오지 못하면은 매도입니다. 매도. 매도장입니다. 콜이 2.98 넘어오지 못한 매도장이다. 그래 보시고요. 자, 그럼 매도를 어디서 진입하느냐? 10, 125. 어우, 힘겹게 올라오네요. 그럼 1호 정도에서 자, 매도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자, 콜이 프리가 2.98 올라오지 못하면 매도입니다. 자, 매도요. 자, 그리고 자, 그냥 진입했고요. 좀 올라오면 추가한다 생각하고요. 예. 예. 예, 올라오면은 그냥 추가한다 생각하고요. 자, 콜이 프리가 2.98 올라오지 못하면 매도장입니다. 매도장. 자, 쭉 안 빠지나요? 자, 쭉 안 빠지나요? 자, 쭉 안 빠지면은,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끊어놓고 직전 고점을 한번 더 기다릴까요? 지금 매도존은 지금 고점 위에 있죠. 예. 일단 끊었고요. 예, 올라오면은 다시 매도를 보겠습니다. 주는데요. 그럼 직전 고점에서 자, 매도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시가를 깨네요. 자, 시가를 깨면은, 자, 시가를 깨면은 시가에 진입을 해볼까요? 예. 자, 그러면 시가를 보고요. 예, 시가에서 자, 매도를 갖다 다시 진입을 했습니다. 하여튼 이 콜이요, 2.98을 넘어오지 못하면은 매도입니다. 4틱이 더 올라왔나요? 그러면은 일단 한 틱에 풀고, 다시 요 직전 고점을 한번 잡아 보도록 할게요. 이거 청산 잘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매도존이거든요. 녹색 위는 매도존이죠. 이거 잘못하면은 안 올라오면 큰일인데, 이걸, 예, 요걸 갖다가 일단 한 틱에 풀고, 다시, 고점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지금 한 틱에 풀었어요. 아, 조금 위에서 다시 받으려다가 지금 한 틱 풀었는데, 얘 보면은 얘가 요 콜이 요 2.98을 올라오지 못하죠. 저 콜이 붕괴를 하죠. 시장은 매도장입니다. 매도장. 얘가 이 콜이 프리가를 올라오지 못하잖아요. 올라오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시장을 매도로 받고, 지금 요 한 틱이 풀었는데, 아, 이거 올라와 줘야 되는데, 자, 여기도 보면은 요렇게 지금 매도존에 걸리죠. 매도존. 요렇게 지금 매도존에 걸리고 있습니다. 얼마야? 어? 야, 예. 요렇게 지금 매도존에 걸리고 있습니다. 한 틱이 풀었는데요. 자, 올라와 주기를 바래 가지고 다시 매도를 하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냥 따라가든지 해야겠습니다. 아, 예. 자, 여기서 한번 매도를 한번 진입을 해보고요. 예. 자, 여기서, 자, 매도로 한번 진입, 예, 여기서 진입했고요. 좀 올라오면은 추가한다. 야, 이렇게 생각합시다. 따라가면서 진입했더니 좀 불안하나요? 아, 아무래도 매도존은 좀 위에 있는데, 그죠? 아, 지금 이것도 녹색 위에 보면 이것도 매도존은 매도존인데, 그럼 한 틱에 풀고 조금 위에서 한번 기다려 봅시다. 조금 위에서. 그러면은, 아, 또 따라가면은 또 이렇게 불안하고, 그죠? 예, 예, 자, 일단 한 틱에 틀었어요. 아, 올라와서 조금 위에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한 틱에 풀었는데, 아이고. 야, 이거 안 올라오면 이거 정말 큰일입니다. 자, 목표가는 한 2.98 보면 되죠. 자, 이거, 아하, 이거 한 틱에 풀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나요? 어? 자, 이걸 한 틱에 풀었는데, 야야야. 아, 저런, 저런. 아, 조금 그걸, 자, 안 올라오면 이거, 자, 올라와 주기를 바라야 됩니다. 자, 이제는 푸승하죠, 푸승. 교차에서도 푸승을 합니다. 이런, 이런. 야야야야야. 자, 한 틱에 풀었는데, 예? 어쩌나요, 이걸. 어허, 어허. 아이고, 참말로.
자, 이걸 어쩌나요, 이걸. 음? 그러고 나서 반등 없이 그냥, 자, 그냥 빠지네요. 야야, 이거 어쩌나, 이거. 2.08도 붕괴하고, 2.08, 자, 2.08도 붕괴하고, 2.08도 붕괴하고, 아, 이거, 야, 이거 한 틱에 풀었는데, 이거, 야, 이거 참말로, 이걸 어쩌나요, 이걸? 어허. 자, 안 올려줍니까? 안 올려주면 저기 이제 2.98까지는 매수하면 안 되겠죠? 저게 가면은 풋이 2.98을 갈 겁니다. 이야, 이거 참말로 이러네. 야야야, 그냥, 자, 그냥 가는 모양이네요. 자, 그냥 가네요. 아, 자, 그냥 2.98 갖다 가네요. 아, 그걸 갖다 한 틱에 나왔습니다. 일단은 2.98을 보내야 되겠죠. 2.97까지 왔네. 아이고야, 이거 뭐 매도존이 이렇게 딸려 올라온다는 거는, 야, 딸려서 이렇게 내려온다는 거는 이거, 아, 참 안타깝죠, 그죠? 아, 지금 여기가 이렇게 매도존에도 걸렸고, 그죠? 가격도 보면은 여기서 2.98을 콜이 붕괴를 하죠. 콜이 붕괴하니까 매도죠, 매도. 그러니까 이제 풋이 자기 목표가, 프리가 목표가 2.98을 갖다가 지금 딱 지금 도달했습니다. 예. 그래서 얘가 프리가 2.98을 붕괴하면서 매도장이 되니까 얘가 프리가 2.98 목표가를 올 것이라고 보고 우리가 여기 매수를 안 했는데.